안 가.
소리 작게 크게 해야지.
아니, 그냥
이래 이래 해봐.
다 했어. 근데 이거 됐나?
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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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씨.
이리야가 크게 해야지.
이리야.
<laughs>
가자.
이래 해봐. 이래서 가지고.
아, 이제 했다니까.
이리야 크게 해야지.
근데
궁뎅이를 안 때리고.
그래하고 안 가.
야, 소가 그냥 안 돼야 궁뎅이를 때려야지.
땡기는 것도 아, 아니 이거는 뭐야?
채찍으로 이리야 하면시로.
이래 해봐. 꽃비라 꽃비.
커피?
어. 이래 해봐. 가자 가자 해봐.
이건 뭐야?
어?
뽀송지 말고.
또 잡히는데 이거.
<laughs> 이리야 해야지 가지.
괜찮아.
아이, 씨, 이거.
이래 해봐. 가, 와, 가.
아니, 이거 물러줘야 되겠는데.
뭐가?
부채기를 뽀셨는데.
그거 상관없어.
아니라, 야, 이거 물어줘야 되겠는데.
다 얼른 이래 해봐.
타서 그냥
아니라, 씨. 가만있어, 이거.
뽀시갔냐?
씨, 앞에 있어.
괜찮아. 그.
그 없어도 굴러져.
아니, 아니라.
내가 소 이리 하는 거 어떻게 가르쳐줄게. 이리 와.
아니, 내가 그만할래. 아, 부사비고, 이거.
괜찮아. 그.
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
안 돼. 가만있어라. 아, 그냥 이제 들어가야 됐다.
제가 가면 저 오토바이 또 한 대 사면 돼. 그 뭐.
아.
걱정하지 마.
괜찮아. 이래 해봐.
바로 타봐.
이리야, 다 했어.
안 돼.
아, 안 돼, 안 돼. 아우, 씨.
<laughs>
이거 부서졌는데.
이리 와. 이리 와. 커피 한잔 줄게.
정말로 부서졌다. 그 6m 발판이.
아, 괜찮아. 그건 없어도 돼.
와.